그래갖고 약 3일치 주고 월요일 날 오는 게 정상 날짜 바꿔야 되겠네 다음 주에.
다 피었네요. 산에 왔어요. 진달래 다 피었네요. 그새 15일인데 3월 15일인데 보통 3월 말 정도 피는데
그거는 뭐 중요한 뭐. 또 다른 데는 뭐 별 이상이 없고 아직 혈액 검사 가서 이제 며칠 있어야지 나오고 그리고 초음파하고 또 뭐하고 뭐 내시경하고 그것만 검사 받고.
동생이 저쪽으로 가자고 올라가자고 저쪽으로 올라가자고 전화 들어온대요. 이쪽으로 이쪽에서 찍으면서 올라가게. 꽃이 많아 이쪽에. 올라가면서 찍게요. 엄니를 산에도 이렇게 진달래도 보여드리고 하려 했더니 가신다고 바쁘다고. 이거 모셔드리고 보성이 그지? 모시고 와서 보성 가서 광양 매화밭에 보여드리고 어제 또 여수 바닷가 보여드리고 가신다고 해서 또 모셔드리고 내일 모레 가시란게. 꽃이 많다 여가. 절로 가자고. 올라가면서 찍어야지. 절로 해서 요리 내려오자고. 동생이 저기 동생 여동생 전화 안 받은 게 나가 찍으면서 영상 찍으면서 안 받은 게 이제 요리 오네. 나 따라서. 설마 했더니 다 폈네. 날이 따순 게 다 폈네. 이제 내일 비 오고 나면 더 펴요. 더 활짝 더.
진달래야 진달래. 달래 진짜 달래. 그래서 진달래인가? 달래. 달래 진짜 달래 진달래. 참꽃이고 진달래가 진짜 꽃, 참꽃. 개꽃. 철쭉은 개꽃. 이제 진달래가 지고 나면 철쭉이 가짜 꽃, 개꽃. 가짜 꽃, 개꽃. 가짜라고 개꽃. 진짜라고 참꽃. 숨이 좀 차요. 오르막이라. 진짜 꽃은 참꽃. 진짜 고기 참치. 진짜 기름 참기름. 진짜 진짜 말 참말. 진짜 좋아 참 좋아. 진짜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매년 와요. 전에 매일 왔는데 이 산에 3년간 매일 왔는데 전에.
진달래 동산이 꽃동산. 동생이 와서 우리 가자고. 그런데 우리 간다. 여동생이. 세 모녀, 네 모녀 전에 많이 다녔어요. 엄니하고 세자매하고. 막내 동생이 지금 경기도에 올라갔어요. 같이 또 매화밭에 둘이 두 번 갔다 왔고, 이 앞에 세자매하고 제부하고 서방님하고 또 갔다 왔지. 한 2시간 걸리나? 방향 미아밭이. 보성이 고속도로로 1시간 걸리고.
화랑에서 그림을 좀 많이 주문해서 좀 표구 많이 했더니 그 유명한 그 작가 화백님들한테 또 잉어 그림 유명하신 분하고 목단 그림 유명하신 분하고 그림 좀 많이 좀 주문했더니 주문해서 표구를 했더니 우리 집 우리 작은 딸 결혼한다고 했더니 또 신랑 신부 이름 한문으로 이름을 물어보네요. 그랑 그분도 화백님이 그분도 동양화를 잘, 그분은 잘 그리시더만. 그분도 화백님이신데 한문으로 이름을 물어봐요. 신랑 신부. 액자를 한번 해주실란가? 그림을 이제 많이 해놓게 잉어 그림, 목단 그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주문해갖고 작가들한테 주문해갖고 주문도 해줘요. 제가 도매상 통해서 작가한테 직접 하면 더 비싸고 도매상들이 있어요. 도매상들이 이제 작가들한테 이제 주문해갖고 도매상 통하면 좀 싸고 많이 했더니 이제 작은 딸 결혼할게 이제 시댁에도 예비 시댁 거기도 주고 예비 신우집도 주고 하려고 또 큰딸 집도 주고 큰딸 신우집도 주고 하려고 좀 뜻이 좋아서 잉어는 뜻이 등용문이라고 원래 황하강 중국의 그 협곡이 용문이라는 협곡이 있는데 거기 이제 협곡이 좁을 협자니까 협곡, 좁은 계곡, 좁으니까 물살이 세죠. 물살이 센데 잉어들이 이제 올라가요. 그 센 물살을 가르고 올라가면 용이 된다고. 그 용문, 그 협곡으로 올라가면 용이 된다고. 그래서 등용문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잉어 그림이 좋다고. 승진, 입신, 출세를 뜻한다고 옛날부터. 그래서 이제 그 그림을 그리고 잉어 그림분은 제가 알기로 두 분. 목단은 또 청추 그분 그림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잉어는 노화 그분. 여러 점 했어요. 나도 갖고.
또 목단은 북이 화목을 뜻하고 꽃중에 꽃이다고. 꽃이 제일 크고 화려하고 꽃중에 꽃이다고. 모란이라고 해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그 김영랑 시도 있죠. 목단이 모란이 자기하고 비슷하고 뜻이 좋아서 잘 보셨죠? 또 우체국에 가야겠네요.